자, 소양인 같다, 사람. 네, 세 개. 제가 표정을 여기 보는 게 여기는 들고 여기는 지금 안 들고 있어요. 계속. 여기는 뭐예요? 잘 모르겠고요. 여기는요. 소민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제가 헷갈리게 그렇게 이걸 다시 든 게 아니에요. 이 동그라미는 뭐냐면 떼굴떼굴 잘 굴러가는 거야. 원만해. 어디 가서도 동그라미처럼 적응을 잘 하려고 그래. 이게 동그라미 느낌이 뭐냐면 온함, 이렇게 쉽게 말하자면 잘 적응하는, 잘 굴러가는, 잘 친화력 있는 그런 메시지가 있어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형이 뭐냐면 소양이에요. 그러니까 네모고, 아니야, 동그라미하고 세모는 외향적 기질을 가지고 있는데 그네들 그려보면 요걸 그린다고 되게. 엄마 나 이거 좋네? 엄마 나 삼각형이 좋은데? 이렇게 엄마하고 전혀 다르게 그걸 그린 사람이 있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엄마 뭐라 하면 안 돼? 무슨 이야기야? 야, 너는 왜 삼각형, 이 삼각형 왜 그런 거야? 그거 안 돼. 그렇게 하, 하는 게 아니잖아요. 무슨 이야기야? 성격은 다 다른 건데, 다른 건데, 동그라미는 소양이. 그 다음에 세모는 무슨 인? 세모는 뭐예요?
태양이.
태양인 정도인데, 꼭 그런 건 아닌데, 지금 심리 성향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고 지금 현재. 그 느낌을 이야기한 거고. 그 다음에 네모가 있습니다. 네모. <laughs> 네모가 있어. 네모가 있는데, 네모를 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이 들으려고 하는 게 잘 들어지 안 들어질 것 같아?
안 떨어져요.
그리고 발로 차도 잘 나갈 것 같아, 안 나갈 것 같아?
안 나가요.
그러죠? 그리고 항상 안정감을 원하는 것 같아? 아니면은 변화를 원하는 것 같아요?
안정.
안정감. 그리고 모험심보다는 순종 같은 거, 시켜주는 거.
태음이.
그렇죠. 그리고 평화. 그 있는 그대로 있는 이거 이 자체가 좋은 거야. 그냥 어디가 새로운 다른 세계에서 나 불안해. 나 그런 싫거든. 근데 싫다는 사람들 계속 흘러시키지 말고 거기 속에서 그, 그 성격을 코칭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네모는 어떤 거냐면은 태음인인 건데 여기 보면 직업이 다 적어져 있어. 이 태음인 같은 경우에는 야, 차분한 교사가 좋겠구나. 공무원이 좋겠구나. 세무사가 좋겠구나. 한의사가 좋겠구나. 그 다음에 공학 전문가 좋겠구나. 다 있다. 그럼 진로가 나와 안 나와? 이거 가지고 진로 코칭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상체질을 부지런히 계속 하다 보면 홍채를 찍고 부지런히 나오면 이것까지 약간 접목하잖아요. 그러면은 거기 그문 안에 다 들어와. 그래서 이걸 가지고 내 자녀들이나 내 아는 지인이나 내 아는 직장인들한테 한번 해봐. 장난, 장난으로. 근데 뭔가 공통점을 찾아낼 수가 있어. 그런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S형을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S형. 뭔가 돌아서 가는 스타일이야. 바로 가야 되는 이 사람은 꼭 대화를 나눌 때 서론, 본론, 결론. 그걸 또 다시 다짐해서 이야기해. 실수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유유히 흘러간 것처럼 세월아 네월아처럼 시간이 흘러가 좋으니까 서론, 본론, 결론 이런 식으로 항상 빈틈없이 항상 완벽하게 하려는, 누구한테 실수 안 하려는 그런 성향을 갖더라 이 말이에요. 이해가 좀 가십니까? 네, 성향을 그냥 그런 걸 가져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어, 심리도형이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는데, 그러면 자, 여기서 한번 유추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이 도형 중에 어떤 사람이 위장장애가 빨리 일어날 것 같다? 어떤 사람이? 위장장애가.
세모.
세모? 아, 강의날 저 잘못한 거 좀 큰일 났네, 이거.
S. S S.
그렇지, S형. S형이 소음이라 했잖아. 소음인은 코칭할 때 그런 이야기 되면 그 심리 동향의 그런 코칭도 해주지만 우리 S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서론, 본론, 결론 항상 완벽하고 나름대로 항상 결론 이렇게 내야 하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 생각을 많이 하면 우리 오장육부 중에 가장 힘든 장부 뭐다고요?
이.
위산이 많이 나와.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위산이 많이 쏟아 나온다고요. 위산 과다. 아, 그러니까 위장병에 자주 많이 노출될 수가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코칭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여기서.
저미.
그래서 여기 보니까 노인 심리상담 책을 제가 드렸잖아요. 이거 가지고 이 하나만 가지고 노인 심리상담사를 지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하나만 애같이 지금 강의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고. 이거 하나만 가지고. 그런데 이, 이 노인 심리상담사뿐만 아니라 이 도형을 가지고도 S는 아, 위장장애 많이 있겠구나. 이 네모는 안정적이고 모험하지 않고 어디 가서 도전하지 않는 스타일인데, 아, 이런 사람들은 상당히 덩치 큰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 덩치 큰 사람들은 나중에 이런 사람들은 중풍이나 심장병을 좀 조심을 하면 더 좋거든요. 이렇게 심리 파악돼주면서 건강의 어떤 캐릭터를 이야기해주면 엄청나게 스펙이 보여요. 아니, 심리 파악도 있는 건강 파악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홍채를 강의할 때 지금 진도를 안 나오고 왜 이렇게 하는 것 같더니 진도 나갔다가는 또 다시 뭔가 자꾸 브레이크 되니까 자꾸 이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는 뭐예요? 동그라미는. 말 그대로 굴러세요. 어디 가나 굴러, 잘 굴러다니는 체질이야. 지금 없다 했잖아, 박영희 진짜. 그래서 계속, 계속 굴리고 다니고 있어, 뭘. 어? 다리 몽둥이를 굴리고 다니고 있다는 거지. 지금 나도 이제 다리가 필요하거든. 지금 어디 간지 모르겠어. 지금 왔다고 그러는데 진짜 와서 그런 건지 알아서 그런 건지. 근데 이 동그라미가 소양이잖아. 소양이는 주로 어떤 병이 많이 온다?
고혈압 잘 알아요. 덩치가 날씬하고 허리허리하니까 뭐가 뭐냐면 당뇨가 많이 와요. 당뇨. 예? 당뇨가 많이. 그 다음에 왜 당뇨가 많이 와? 신장이 약해서 그래요. 신장. 신장이 약한 사람들은 당뇨 많아요. 빼싹 말르면 당뇨 온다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떤 거예요? 마지막에. 세모죠? 세모는 태양인인데 이 태양인은 병이 오면 구질구질한 병 오지 일반 병은 안 와. 구질구질함이 병이 뭘까요? 신이 내린 체질이라 해서 상당히 독특한 체질입니다. 그러면 어떤 거 많이 와요? 루게릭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파킨스병. 좀 병이 좀 구질구질. 독재자들한테 나오는 병들 있잖아요. 뭐 뇌에서 나오는 뭐 이상한 병. 이게 독재자들이 그런 병으로 많이 죽거든요. 그래서 신이 내린 체질, 이 삼각형, 다시 말해서 태양인들이 많이 나오는데 거기서 그런 병을 좀 유추 해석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원상을 위해서 잠깐 이걸 다시 한번 점검을 해요. 다음에 이제 이거 강의 안 할 테니까 잘 이렇게 이것을 내 것으로 자꾸 읽어봐요. 그러면 지금 자녀 코칭을 잘 일 등급 했, 했잖아요. 아시죠, 내용? 꼴등에서 일 등급이. 그러니까 굉장히 뭔가 스킬과 비법이 있는데 그 성향을 분석해가면서 하면 나중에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해서 어디로 갈까 딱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홍채를 보고도 그 사람의 유형을 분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분 쉬고 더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치고 갑시다.